안녕하세요, 산야초나라입니다. 둘로 나왔습니다. 이제 꽃봉오리가 맺히면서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엉겅퀴하고 가장 가까운 식물이면서 엉겅퀴가 유명한 것은 실리마린이라는 성분이 간에 그렇게 좋다고 하는 엉겅퀴 이유이죠. 헌데 엉겅퀴처럼 실리마린 성분을 다량 함유하고 있는 이 식물은 이 특징이 잎 뒷면이 흰색이죠. 바로 지칭개입니다. 이 지칭개도 엉겅퀴처럼 실리마린 성분을 다량 함유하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꽃 봉우리가 맺히고 꽃대가 올라올 때 이 지상부 부분은 부드럽습니다. 해서 꽃대하고 윗 부드러운 이렇게 부분을 이렇게 채취를 합니다. 해서 나물로 해서 먹고 전초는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대가 올라오기 전 나물로 해서 먹기도 하는데 지금처럼 꽃봉오리가 맺히고 지상부 부드러운 부분은 나물로 해서 먹습니다. 나물로 해서 드실 때는 이 지칭개는 쓴맛이 강합니다. 그 쓴맛이 쓴 이유가 옥시테트라사이클린이라고 하는 성분이 쓴맛을 냅니다. 즉 항생제가 쓴맛이 나죠. 그 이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상부 부드러운 부분 꽃대를 꺾어서 끓는 물에 데쳐서 찬물에 한 3시간, 4시간 정도 우려내도 되고, 또 쓴맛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하루 정도 우려내면 쓴맛이 빠집니다. 해서 나물로 해서 먹기도 합니다. 또한 전초는 이렇게 지상부를 채취해서 말려 가지고 1일 20g을 민들레 20g과 함께 달여서 복용합니다. 이를 한방에서는 이호체라고 부릅니다. 또한 이 지칭개는 나물로 해서 먹기도 하고 된장국에 넣어서 먹기도 하고, 이 꽃은 꽃차로 해서 드시기도 하고 튀김을 해서 먹기도 합니다. 이 지칭개는 독성이 없고 찬 성질이면서 함유하고 있는 성분은 엉겅퀴가 실리마린 성분을 함유해서 간에 좋은 것처럼 이 지칭개 또한 엉겅퀴와 가장 가까운 식물이면서 실리마린 성분을 다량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간에 그렇게 좋은 약초이고, 또 소염작용, 항균작용, 항암작용이 탁월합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효능이 있는 주변에 흔하면서도 엉겅퀴 못지 않는 약성이 뛰어난 지칭개였습니다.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